고시원에서의 현동, 원룸에서의 현동. 오늘은 브이로그에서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현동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이버 강의여서 수업을 듣다가 이제 좀 이따 여섯 시 반에 수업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시간이 네 시쯤인데 그 전에 저는 잠시 장을 보고 오려고 합니다. 좀 들려서 먹을 거랑 조금 몇 개를 사와야 돼요. 그러면 같이 마트로 이동을 해볼까요? 슉! 날씨 진짜 좋다. 지금 후드티 하나만 입었는데도 오히려 더워요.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 코로나만 아니면 최고의 날씨인데 너무 아쉽네요. 저는 원래 집이랑 걸어서 한 삼 분 거리 마트가 있거든요. 그런데 뭔가 날씨도 너무 좋고 요즘 나오지를 않아가지고 십 분 거리에 있는 마트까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뭔가 걷고 싶기도 하네요. 언제까지 쓰게 될까요? 그리고 오늘의 데일리 룩은 네, <laughs> 이렇게 입었습니다. 텅텅 빈 학교 주변. 또 이곳으로 온 이유가 딸기나 바나나 이런 거 상태 안 좋은 거를 되게 싸게 팔아가지고 과일을 살 때는 이쪽으로 옵니다. 근데 마침 오늘 딸기가 싸게 팔고 있었네요. 뭐지? 날씨가 왜 덥지? <laughs> 와, 더운데? 조금 있다가 수업이 있거든요. 사이버 강의가 있습니다. 집에서 또 수업을 들어야죠. 저는 그러면은 일단은 수업 전까지 유튜브 영상을 만들다가 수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찍었던 데일리 룩을 인스타에 올려야겠습니다. <laughs>
큰 목표를 가지고 다양한 주체들이 생산하고 소비를.
다 들었습니다. 수업이 여섯 시 반에 시작인 줄 알고 여섯 시에 밥을 딱 먹으려고 해서 시간표를 봤는데 여섯 시 시작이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못 먹었습니다. 아홉 시인데 아우 배고파 죽겠네. 티몬에서 샀나? 그런데 돼지 막창인데 이백 그램에 삼천 원에 팔더라고요. 이걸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김치, 아침에 했던 밥, 아까 사온 상추, 돼지 막창입니다. 생각보다 양이 얼마 없네요. 백 그램이나 그런지. 열두 시에 밥 먹고 처음 먹네. 쫀득쫀득한 게 맛있네. 고시원에서 원룸으로 이사를 오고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먹는 거인데요. 고시원에 살았을 때는 좀 먹는 거에 있어가지고 고시원은 냉장고가 조그마고 냉동실 없으니까 음식 보관을 못하고 유통기간이 긴 음식들은 대부분 또 인스턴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인스턴트 위주로 음식을 많이 먹었습니다. 라면도 지금보다 훨씬 자주 끓여 먹었고요. 연기가 진짜 엄청 많이 났거든요. 근데 사실 고시원에서는 고기를 구워 먹기가 좀 그런 게 아무래도 주방이 공용이기도 하고 그리고 좀 연기가 많이 나는 음식이나 아니면 고기 냄새가 좀 삼겹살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제가 부엌에서 구우면 냄새가 다 모든 방에 퍼지다 보니까 조금 되게 못 굽겠더라고요. 약간 눈치도 보이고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보통 고기를 가져와서 한 번에 다 굽고 그리고 냉장고에 놨었어요.
밥을 먹고 이제 냉장고가 뭐 있는지 한번 보여줄 텐데 진짜 별거 다 있거든요. 근데 고시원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냉장고도 조그마다 보니까 이것도 뭐 큰 거는 아닌데 고시원이 훨씬 더 조그맸어요. 보관뿐만 아니라 음식을 많이 넣을 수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먹는 거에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더 먹고 싶은 것들을 이제 먹고 그리고 다양한 음식들을 좀 먹을 수 있어서 그거는 되게 좋습니다. 또 하나 있다. 고시원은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수업 들었던 곳이 제가 유튜브 편집하고 공부하고 이런 곳인데 고시원에서는 밥도 거기서 먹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희 책상에 일단 노트북 있죠. 그리고 저는 유튜브 촬영해야 되니까 조명 두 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 세 개가 있으니까 되게 좁기도 하고 또 세면도구를 둘 데가 없어가지고 책상 끝쪽에 놔야 됐거든요. 그럼 또 세면도구 있죠. <laughs> 이러다 보니까 공간이 책상이 좁아가지고 음, 일단은 식탁을 잘 안 차려 먹었어요. 왜냐면은 식탁을 차리는 게 너무 귀찮고 그리고 힘든 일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은 저는 이래서 집에서 식, 책상을 하나 가져온 이유가 편집하고 공부하는 곳에선 그것만 하고 밥 먹는 곳에서만 밥만 먹는 그런 공간을 따로 분리해야 될 필요를 느껴가지고 책상을 가져와서 밥을 먹는 거고, 저는 거의 저기서는 뭐 그냥 뭐 간단한 간식 정도만 먹지 밥은 절대 안 먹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겨가지고 거의 이런 야채나 이런 것들 골고루 먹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사왔던 딸기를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지금 하고 말해주면 우체국 가서 보내준 이야기를 했는데, 네, 그리고 제 집 주소도.
요즘 맨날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I don't wanna fall asleep, I don't wanna pass away, I don't digging about picture cause I never see this story. 어, 가사랑 한글 자막이랑 나오는 영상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어요. 공부하면서 이제 좀 발음들도 따라하면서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오는 표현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따로 이제 공책에 적어가지고 외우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고시원에서 원룸으로 오면서 이런 것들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이전에 고시원에서 영어 공부를 할 때는 이게 집에서 이 노트북 소리를 제대로 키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옆방이랑 워낙 가깝다 보니까 노트북을 킬 때도 되게 조그맣게 켜야 되고, 아 지금도 물론 크게는 못 내요. 왜냐면은 지금 늦은 시간이긴 하고 그리고 원룸도 좀 옆방이랑 가깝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녁에는 최대한 소리는 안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고시원보다는 되게 자유롭게 이렇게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영어 공부를 할 때는 좀 청취가 어느 정도 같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시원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눈치가 보이다 보니까 그래서 토익 공부할 때 리스닝이 조금 힘들긴 했습니다. 리스닝 공부할 때가. 왜냐면은 이어폰을 끼고 엘씨 공부를 할 때가 많았어가지고 만약에 제가 지금 뭐 지금 토익 볼 생각은 없지만 원룸에서 그때 공부를 했다면은 아마 좀 이 컴퓨터 사운드로 엘씨 공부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알씨가 사백오십오 점인데 엘씨가 사백오 점을 받았어요. 진짜 엘씨가 너무 점수가 그때 안 나왔었는데 어쨌든 고시원에 와서 좋은 점 중 하나가 이런 공부를 하는 데도 있어서 자유롭게 할 수 있고 편하게 할 수 있다. 영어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가 마찬가지죠. 일단 책상이 어느 정도 좀 자리가 있다 보니까 더 공부를 하고 특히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는 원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씻고 잠을 잘 건데 원래 고시원에 있었을 때는 이렇게 집에서 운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헬스장을 다니면 운동을 할 수 있었지만 실내에서는 확실히 할 수가 없으니까요. 공간이 워낙 좁다 보니까 제가 살았던 곳이 아마 이 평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확실히 제가 원룸으로 와서 진짜 좀 몸이 건강해지고 또 살도 빠졌다고 느껴지는 게 이렇게 운동도 집에서 할 수 있고 또 먹는 것도 식단 조절도 하기가 고시원보다 훨씬 수월해가지고 요즘 들어 조금 더 건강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아까 냉장고를 보여준다면서 안 보여줬구나. 족발, 블루베리, 볶음밥, 집에서 가져온 제육볶음, 파, 집에서 가져온 만두, 이거는 닭가슴살, 계란. <laughs> 지금 좀 아, 더럽네. <laughs> 마늘, 김치, 약간 딸기와 상추 등등이 지금 되게 많이 있습니다. 나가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거의 하루 식비 오천 원 이하로 해결할 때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laughs> 단점도 있긴 합니다. 일단 당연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건데 일단 고시원은 월세 삼십오만 원 내고 수도세, 가스비, 인터넷비, 세탁비, 그리고 밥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지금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같은 월세 삼십오만 원이지만 당연히 내야 되는 거 수도세, 가스비, 전기세, 그리고 인터넷비, 쌀, 식수 이렇게 하면은 최소 십만 원 이상 나가니까 같은 삼십오만 원이어도 일단 사십오만 원은 된다고 봐야 됩니다. 이곳에 한 달을 사는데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저는 확실히 고시원보다는 살아보니까 이곳이 좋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고시원에 살았을 때는 아, 고시원도 정말 괜찮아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그렇다고 고시원이 전혀 나쁘고 이런 것은 아니에요. 다시 들어가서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본다면 네, 저는 살 수 있습니다. 네, 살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있다면 장기 거주는 안 될 것 같아요. 단기 거주는 가능한데 장기 거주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고시원의 가장 큰 문제점은 수납 공간이에요. 사실 저는 뭐 우울함, 우울증 이런 것에 대해서는 옛날부터 조금 무감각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독학 재수를 할 때 보통 외로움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좀 외로움 이런 것을 전혀 거의 느껴보지 못했었거든요, 그때도. 그리고 평소 생활에도 있어서 그렇게 제가 주말에도 대부분 혼자 집에 있을 때가 항상 많고, 그런데도 막 외롭다, 아, 나 너무 외로워, 뭔가 우울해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은 별로 여태까지 살면서 우울증 이라는 것을 아직까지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어요. 가장 큰 문제점은 청소였습니다.
솔직히 지금도 집이 깨끗한 것은 아니에요. 네, 집 깨끗한 거 절대 아니에요. 지금도 맨날 청소해야 됩니다. 장기 거주를 하다 보면 사람이라는 게 물건이 차곡차곡 쌓이잖아요. 원룸 같은 경우는 여기도 좀 수납 공간이 부족하기는 해요. 아무래도 방 하나에 지금 주방이랑 공부하는 곳이랑 옷방이랑 다 때려박다 보니까 지금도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기가 고시원보다 지금 방이 한 세 배 정도가 넓으니까 또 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옷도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부엌도 따로 있으니까요. 근데 고시원은 수납 공간이 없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옷을 정리를 해요. 근데 옷을 정리를 하고 나면은 둘 곳이 없으니까 이게 청소를 해도 결국 수납 공간이 없어서 또 더러워집니다. 그렇다고 뭔가 저가 또 미니멀리즘 이렇게 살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저는 좀 옛날부터 뭔가 모으는 취미가 있었어요. 옛날에 뭐 힙합 앨범들도 많이 모았고 옛날에 또 만화책도 한때 많이 모았고 뭔가를 사는 것, 이것에 대한 재미를 취미로 자주 붙이다 보니까 지금은 옷이죠. 네, 뭔가 미니멀리즘하게 이렇게 다 버리고 못 살겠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공부할 책들도 집에 쌓이고 하니까 이게 고시원에서는 도저히 일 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좀 수납 공간 때문에 되게 힘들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집이 좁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청소도 어려워지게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원룸이 좋긴 좋아요, 훨씬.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단기 거주로는 좋다. 왜냐면 사실 원룸은 단기로 살기 너무 많이 부담스러운 부분이 많잖아요. 사야 될 것도 많고 일단 계약 기간이 보통 적어도 일 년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단기로 원룸에 들어가는 거는 진짜 비싸거든요. 월세가 막 육십, 칠십 이렇게 하는데 하는 건 좀 에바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단기로 들어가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추천을 드리고, 아니면은 진짜 수험생, 고시원이 원래 고시 공부를 하는 곳이잖아요. 그렇듯 진짜 잠자고 공부하는 수험생 분들한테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저처럼 유튜브를 하거나 옷을 좋아하거나 정리정돈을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솔직히 비추천합니다. 네, 어쨌든 저는 이제 씻고 잠을 자려고 하고 내일 또 사이버 강의가 있으니 열심히 학교 수업을 들어야죠. 이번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